지나갈게요. 사운드.
바로 앞에. 방 입구.
미안. 야, 방 앞에 많다.
아니, 사건 다운이고. 예?
아, 나 이번 판부터 1라운드 1라운드를 진짜 내 목숨처럼 소중하게 할 거야.
와, 뭐야, 포기.
아, 뭐야. 개 아픈데? 스나 딱 입구에서 째고 있을 타이밍인데 딱 나와야죠, 이제. 아! 아, 이거, 아, 수압 개 느려.
미션 레드팀 승리.
<laughs> 아, 레벨 1짜리라 수압 개 느려. 아, 어차피 내린 거 같이 해서 써야지. 내리막도 있던데?
Revenge shot.
나이스.
와, 끝까지 잡으러 나오네.
어, 천막 같다. 천막, 천막.
나이스, 입구 잘. 천막 위에 올라갔어?
네.
우리 셋이서 다 개삼 뛰어볼래? 개삼 다 같이 가자. <laughs> 야, 천막에 째봐.
오케이.
뭐야?
어, 뭐야.
미션 실패. 레드팀 승리.
와, 아니, 피메가 다 박혀버리네. 예?
조졌네. <laughs> 더블 1레 앞에, 아니, 저 상점에 있는 짤짤이 샀어, 짤짤이. 아, 이거 사고다. 아, 이거 사고다. 이거 나 금고차.
아, 입구, 입구.
방금 있었지.
Revenge shot. 미션 성공.
나이스.
아, 나 이 조그마한 각을 바로 잡아주잖니.
아이고.
아. 지나갔다. 짤.
아, 나 지금까지 보이스 끄고 있었네.
브리핑 없던데? 어느 순간부터?
왜 끄고 있었지?
말이 없어? 말이 없.
레드팀 승리.
되게 열심히 브리핑하고 있었는데. 반지하 P25에다가 대문. 나도 설대 쪽. 그지?
미치겠다. 아, 까비.
아, 일로 올 것 같은데? 아!
승리.
아, 씨. 아까 저기 근데 꽂혔어야 되는데, 그치? 개성. 딱 꽂기 좋았었는데. 아, 이게 안 꽂히네.
아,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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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롱둘, 롱둘, 롱둘.
깜빡, 깜빡,
조짐 발생!
아, 피반. 뭐 피맨만 들고 다니.
아, 왜 이렇게 말리지? 왜 이렇게 잘 안 되는 것 같지?
그럴 때도 휘파람 물어봐.
와우!
레드팀 승리.
아, 이거 알 수도 있는데.
나 다운.
아, 내가 내 방 잡는 폭 한다. 하나, 둘, 지금 아니야. 나 빼. 지금 아니야.
방 사운드.
하나 개구 패스.
5, 4, 3, 지금! 컷!
나이스!
이게 밀당. 아, 나 이러니까 연애를 한 번도 못했지.
아하.
방클. 방 안에 있는 건 모른다? 방 밖 클? 아, 나오면 진짜 사망마술 뒤졌어.
어, 여기 롱 사운드.
정면.
이건 달모가 알려준 달모 스텝?
롱, 롱, 롱. 개구 쪽, 개구 쪽.
개웠죠? 달모 스텝?
아, 개구, 개구. 피백.
어, 나 피일인데? 큰일 났다.
계단, 계단, 계단.
사운드 내 방금 뒤쪽이었는데? 여기 있네?
어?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칼빵 까비.
칼빵 까비. 아, 내가 하다가 죽으면 욕 뒤지게 먹을 것 같아가지고.
<laughs>
<laughs> 아, 원래 했으면 했다.
항상, 그냥 이런 상황에서 항상 막, 좀 막 고민되지 않아요? 칼빵 할까 말까.
완전 고민돼. 그래서 캐릭터도 옛날에 고민시켰잖아. 바로 앞에서 쏘지 않았어?
이거 바로 앞에서
아, 맞다.
나이스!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야, 스나가 제일 먼저, 제일 전진까지 나와있네? 야, 이런 경우
몰랐네.
흔한데. 하나. 지나갈게요. 사운드.
바로 앞에. 방입구.
미안. 야, 방 앞에 많다.
아니, 사건 다운이고. 예?
나이스.
미션 성공.
이거지.
레드팀 승리.
나이스. 쓰리깡 안에.
스나예요?
라플. 아, 라플인 것 같던데? 모르겠다. 라플 짤. 와, 끌어치기 뭐야, 미친.
오케이.
옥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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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옥상.
아이고, 이게 안 맞아?
확정으로. 옥상 반샷 1 73.
아, 반샷.
아, 아깝다.
미션 성공.
<laughs> 먹으러 겁나 뛰어왔는데.
레드팀 승리.
까비.
<laughs> 혜성이 형 조용히 야마 타서 오시는 거 좀 무섭습니다.
아, 필만, 냄새만 맡으면 환장해가지고. 굳이 로얄, 굳이라는 느낌이 좀 강하네요, 저도. 굳이. 보방 1층. 아, 포차 1층.
어, 포차 1층 둘.
뭐야?
포차 1층에 야시폭 하나 맞았어요. 나이스. 얘 야시 있던 애. 아, 칼 넣고 싶은데.
야, 칼빵, 칼빵, 칼빵? 칼빵 먼저 하기? 칼빵 먼저 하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뭐야. 아, 포차 1층, 포차 1층. <laughs>
간다, 칼빵 간다. 우와! 나이스!
오, 와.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칼, 나이스.
캐릭터는 베인은 너무 얼마인지 모르겠는데 제가 살 때만 해도 베인은 거품이 좀 많이 꼈었거든요. 그래서 전 릴리를 그나마 좀 추천하는데 엔믹스로 가세요. 엔믹스가 좋은 것 같아요.
Like Miley. Start twerking like Miley.